네, 대통령 지지율은 지난주보다 삼 퍼센트포인트 상승했고 부정률은 이 퍼센트포인트 하락하며 긍부정 평가가 뒤집힌 상황인데요. 아무래도 국민의힘이 대안 세력으로 성장하지 못하는 것과 계속된 똥볼로 인해서 더 이상 이들이 집권하면 안 된다는 국민적 의식이 반영된 것이 아닌가 하는 제 개인적인 합리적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은 정당 지지율에서도 나왔는데요. 십일월 둘째 주 현재 지지하는 정당은 더불어민주당 삼십구 퍼센트, 지지정당이 없는 무당층 삼십 퍼센트, 국민의힘 십팔 퍼센트, 정의당 칠 퍼센트, 국민의당과 열린민주당 각각 삼 퍼센트, 그 외 정당들의 합이 일 퍼센트입니다. 지난주와 비교하면 국민의힘 지도가 이 퍼센트포인트 하락, 정의당은 일 퍼센트포인트 상승했고 무당층이 이 퍼센트포인트 늘었는데요. 정책 성향별로 보면 진보층의 육십삼 퍼센트가 민주당, 보수층의 사십이 퍼센트가 국민의힘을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중도층이 지지하는 정당은 민주당 삼십육 퍼센트, 국민의힘 십육 퍼센트 순이며 삼십오 퍼센트가 지지하는 정당을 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연령별 무당층 비율은 이십 대에서 사십육 퍼센트로 가장 많아 이 부분에 대한 집중적인 공략이 필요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또한 대선 지지도 역시 발표가 된 상황인데요. 바로 직전 국민의힘 후보들을 다 날려버린 조사에서 윤 총장이 일 위를 한 조사가 있어 중국집에서 회식을 하지 않았나 했는데 오늘은 책상을 쾅쾅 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갤럽에서 차기 대선 주자에 대해 물은 결과 이 대표와 이 지사가 십구 퍼센트, 윤 총장이 십일 퍼센트로 나타났는데요. 기타 후보로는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는 삼 퍼센트, 홍준표 무소속은 일 퍼센트 순으로 조사했습니다. 사 퍼센트는 그외 인물, 사십이 퍼센트는 특정인을 답하지 않았는데요. 한국갤럽이 지난달 십삼 일부터 십오 일 조사한 결과와 비교하면 이 대표 선호도는 이 퍼센트포인트, 윤 총장은 팔 퍼센트포인트 상승하며 계속된 국민의힘 후보들의 지우기 효과는 유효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실 지난 칠월까지는 이 대표의 선호도가 이십 퍼센트의 중반으로 선두였지만 이 지사 선호도가 팔월부터 급상승하면서 여권 내 경쟁 구도가 형성됐는데요. 더불어민주당 지지층에서는 이 대표가 선호도 삼십구 퍼센트로 이십칠 퍼센트인 이 지사를 앞섰지만 해당 부분의 격차는 줄어들고 있어 차후 공천 출범이 늦어진다면 초기 예상했던 당대표 출마가 독이 든 성배가 될 수 있다는 부분에서 아마도 개혁 입법과 공천 출범의 당 지도부가 더욱 드라이브를 걸 것으로 판단됩니다. 반면 윤 처장은 지난달 국정감사 이후 차기 정치지도자 후보감으로 급부상했는데요. 지난 팔월 구 퍼센트였던 윤 총장 선호도는 구월과 시월 삼 퍼센트로 하락했다가 이번 조사에서 십일 퍼센트로 다시 올랐습니다.
특히 국민의힘 지지층에서 삼십사 퍼센트, 성향 보수층 대통령 부정평가자 등에서 이십오 퍼센트 내외가 윤 총장을 차기 지도자급으로 <laughs> 답했는데요. 일평생 검사를 했던 사람이 외교, 안보, 경제, 민생 분야에서 국정을 책임질 인물로 추대할 정도로 국민의힘에서는 그만큼 인물이 없다는 것을 반증하는 부분인데 그들에게는 최악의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다라는 분석이 가능한 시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이 년 대선에 대한 여론조사 결과는 현 정권 유지 위해 여당 후보 당선이라고 답한 비율이 사십칠 퍼센트, 정권 교체 위해 야당 후보 당선이라고 답한 비율이 사십일 퍼센트였는데요. 가장 제가 볼 때 중요한 수치라고 보는데요. 총선과 달리 대선은 이 조사의 신뢰도가 높습니다. 한동안 계속 이렇게 이어가길 희망합니다. 이번 조사는 지난 십 일부터 십이 일 휴대전화 알디디 표본 프레임에서 무작위 추출한 전국 만 십팔 세 이상 천일 명을 대상으로 전화조사원 인터뷰 방식으로 진행했습니다. 표본 오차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포인트이며 응답률은 십칠 퍼센트이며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면 됩니다. 네, 장담하는데 국민의힘에서 더욱 윤 총장에 대한 비토 목소리가 심해질 겁니다. 기대가 되는데요. 다만 문제가 있는 것은 예전 오백삼 호를 뽑았던 국민들, 아, 물론 노년층도 있지만 젊은 사람들도 있죠. 아, 그리고 정치에 무관심한 분들, 대표적으로 안철수에 투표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 바로 이들에 대한 실망감과 우려입니다. 정치를 조금이라도 아는 사람은 윤 총장에 대해 지지를 할 수 없죠. 합리적으로 생각한다는 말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실 답답한 것은 민주당이 아니라 아무것도 모르는 나팔새와 정치 무관심층의 국민입니다. 이천십사 년 새누리당은 참담한 일을 저지르고 반성도 안하며 폭식투쟁을 방관했죠. 그리고 민생법안을 추진한다며 담뱃값을 이천 원 인상하고 자동차세를 인상하고 주민세를 인상하고 버스요금을 인상하고 건보료에 이자를 적용하며 상하수도 요금을 인상했습니다. 그리고 그 피해를 받은 노인들과 극빈층이 가장 지지를 많이 하는 정당이 국민의힘. 정말 아이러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정치적 의식이 없고 관심이 없는 국민은 자신에게 떡고물을 나눠줄 힘 있는 자를 인정하고 수용해버리는 것, 그리고 투표를 하는 것. 그래서 새누리당이 계속 노인과 저소득층에서 득표에서 유리한 포지션에 있는 것, 저는 그게 굉장히 우려가 됩니다. 그들은 국힘당의 비리와 위법에, 그리고 재벌들의 비리와 위법에 막대한 돈을 다 먹는다고 비난하지 않습니다. 월급 이백만 원을 확실히 보장받을 수 있다면 사장이 한 달에 수억 원을 번다 해도 상관없고 기득권이 돈을 쓸어가도 신경 쓰지 않습니다. 자신에게 그 수많은 이익 중 아주 조금의 떡고물을 준다는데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그게 가장 아쉬운 부분이고 제가 조금이라도 목소리를 내서 개선하고 싶은 부분입니다. 아마 그분들도 사회보장 또는 복지에 대한 믿음이 있다면 상황이 달라질 것입니다. 국민연금, 기초생활보장, 국민의료보험, 노령연금보험, 보육비 보조 등 거의 대부분의 복지제도는 김대중 노무현 정부 시기에 도입되거나 완성됐습니다.